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김대리입니다. 매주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신학기 시즌을 앞두고 잠시 소강 상태로 예상했는데 설빅 세일과 설명절 세일로 할인이 계속 불타고 있네요. 여기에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와 새로 나온 십사 세대까지 기름을 부어 신제품 가격이 구형보다 저렴해지는 현상까지 벌어져 혼란한 상황입니다. 일단 바쁘게 모니터링해서 역대가를 박살내고 내려온 가성비 좋은 고성능 노트북들을 찾아왔는데요. 특히 폼이 좋은 엠에스아이 제품들과 백만 원 초반의 찐가성비 제품, 그리고 거인같은 알티엑스 사공칠공 끝판왕 모델까지 딱 여섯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쿠팡 가격으로 말씀드릴 건데 지마켓, 옥션 가격과 함께 비교하셔서 가격 기준의 가이드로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배송을 늦출 수 없으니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엠에스아이 이공이삼 브라보 십칠 사공육공 제품이 재입고되었습니다. 백만 원 초반의 가격에 사공육공과 십칠 인치 대화면의 조합은 참기 어렵네요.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가 탑재되었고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오 와트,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 램은 십육 기가, 오에스는 프리도스입니다. 탑재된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의 성능은 벤치마크 점수로 일이칠공공 에이치와 비교하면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수치입니다. 빅터스 십육 사공육공 모델의 씨피유보다 비슷하거나 약간 높다는 말이죠. 지피유는 역시 미들맨인 알티엑스 사공육공과 티지피 백오 와트로 준수합니다. 호라이즌 제로던 백십오 프레임, 사이버펑크 구십 프레임, 피의 거짓 백삼십 프레임을 쾌적하게 방어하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먹스 스위치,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까지 잘 활용한다면 앞으로 쭉 스팀의 triple A급 게임도 준수하게 플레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조금 아쉬운 점은 디스플레이 밝기와 피디 충전 미지원 부분인데요. 준수한 하체와는 다르게 약간의 원가 절감이 들어갔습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어 보이긴 하네요. 십칠 인치 대화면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로 만족할 만한 수준이지만 밝기가 이백오십 니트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실내 사용이 주인 대화면 게이밍 노트북 특성상 크게 불편하진 않을 수준이고 가격 생각하면 사실 납득 가능한 수치로 보여집니다. 램과 에스에스디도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로 무난하게 탑재되었고 앞서 말씀드린 티지피도 백오 와트로 충분해서 제 성능을 잘 발휘하는 노트북입니다. 백만 원 초반대로 십칠 인치 이상 큰 화면과 알티엑스 사공육공 장착 모델을 찾아보셨다면 가장 합리적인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현 시점 사공칠공 탑재 노트북 중에서는 가장 가성비 있는 모델입니다. 엠에스아이 이공이삼 스워드 지에프 육십육 사공칠공입니다. 무려 최종가 백삼십만 원대까지 내려왔네요. 사실 이 가격대에서 최대한의 가성비는 사공육공까지가 국룰이었어요. 심지어 디스플레이에 신경 쓴다면 다음에 소개드릴 오멘까지는 넘어가야 하는데 그러면 백오십만 원이 넘게 됩니다. 이 제품은 현실적인 게이밍 노트북 기준 엔드인 사공칠공을 탑재하고 일반적인 사공육공 노트북보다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저렴해졌습니다. 간단히 스펙을 살펴보면 씨피유는 인텔 아이 세븐 일이육오공 에이치, 지피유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지피 백오 와트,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 램은 십육 기가, 오에스는 프리도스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지피유의 장점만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렇다면 다른 주요 부품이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기 전에 빨리 말씀드릴게요. 십이 세대로 십삼 세대 이전 인텔 아이 세븐이지만 탑재된 일이육오공 에이치는 성능면에서 두루 사용되고 있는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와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구간은 씨피유보다 지피유의 체감이 훨씬 크게 나타나는 구간이라 둘 중에는 지피유 높은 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해요. 또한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한 십육 기가 램이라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에스에스디도 넉넉하게 일 테라가 들어갔습니다. 장착된 알티엑스 사공칠공의 티지피는 백오 와트로 충분한 전력 공급이 가능해 제 성능을 온전히 뽑아주네요. 여기에 먹스 스위치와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 기능을 활용한다면 롤과 로아를 시작으로 오버워치부터 최근 엄청난 이슈인 팔월드까지 최상업에서 박살낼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게이밍 수준에서 충분한 스펙인데요. 풀에이치디 해상도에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그리고 백팔십 도 힌지 회전도 가능합니다. 다만 역시 단점도 있습니다. 십오 점 육 인치는 최근 십육 점 일 인치보다 작다면 작은 화면 크기이고 밝기가 이백오십 니트로 게이밍 노트북의 입구컷 스펙이라는 점인데요. 그럼에도 포케이 외장 모니터까지 지원하는 부가 기능으로 시즈 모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점과 역시 압도적인 가격이 매력인 제품입니다. 외부 모니터까지 활용 가능한 휴대성 좋은 제품을 찾으신 분들, 극한의 가성비로 사공칠공을 만나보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알티엑스 사공칠공을 탑재한 십칠 인치의 시원한 화면 크기를 찾으셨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 엠에스아이 이공이삼 알파 십칠 알티엑스 사공칠공 버전입니다. 역시 역대가를 찍어서 소개드립니다. 최종가 백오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씨피유는 무려 에이엠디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지피 백사십 와트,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 램은 십육 기가, 오에스는 프리도스입니다. 엠에스아이에서 각 잡고 만든 끝판왕 노트북입니다. 라이젠 칠천 번대와 알티엑스 사공칠공의 하체로 십칠 인치 큐에이치디를 단단히 받쳐주네요. 씨피유는 세계 일 위 가장 빠른 씨피유입니다. 여기에 알티엑스 사공칠공의 티지피는 백사십 와트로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이죠. 이거를 또 다이나믹 부스트를 통해 씨피유에 오십오 와트, 지피유에 백사십 와트를 밀어줘 말 그대로 풀 파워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또한 풀 파워를 풀로 받아낼 수 있는 스펙인데요. 십칠 인치 대화면, 큐에이치디 해상도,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 디씨아이피 쓰리 삼백 니트를 갖췄습니다. 게다가 일 테라 에스에스디, 와이파이 세븐 등 장점이 많아서 일일이 설명드릴 수가 없네요. 이제 드는 생각은 이 제품의 메인 포스터가 너무 연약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스펙으로 에이치피나 레노버에서 나왔으면 가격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든, 한 번에 좋은 거 사서 오래 쓰실 분들, 비싼데 싼 찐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든든한 군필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레노버 이공이삼 싱크북 십육 피 지포 아이알에이치 모델인데요. 할인 잘 안하기로 유명한 레노버 제품인데 역대가를 박살내고 처음으로 백이십만 원대에 진입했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아이 세븐 일삼오공공 에이치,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오공 티지피 백십오 와트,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 램 삼십이 기가, 오에스는 프리도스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오공 탑재 노트북 치고는 가성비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저도 생각했는데요. 역시 레노버에서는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미군 밀스펙 인증으로 여러분의 든든한 개인화기가 되어줄 노트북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오공으로 게이밍을 위한 준수한 탄창을 갖추고 삼 점 이 케이 해상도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사백삼십 니트의 밝기로 영 점이 잘 맞춰져 있습니다. 디씨아이피 쓰리 백 퍼센트와 Factory calibration을 지원해 조정간 조절도 가능해서 이제 사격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이 센티미터의 슬림한 두께, 피디 충전 지원으로 휴대성도 뛰어나서 이 가격대에서는 거의 최고의 퀄리티와 완성도를 가졌다고 볼 수 있어요. 업무용으로 충분히 사용하시면서 고사양 게임을 국민 옵션으로 무난하게 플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게임과 업무 그리고 가성비까지 세 마리 토끼를 잡으시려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드디어 소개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멘의 신제품 인텔 십사 세대 새로운 씨피유를 탑재한 에이치피 이공이사 오멘 십육 슬림 모델입니다. 지금 이백칠만 원대 특가 할인 중인데 십삼 세대보다 오히려 저렴합니다. 저희가 이 맛에 리뷰합니다. 일단 절대적인 가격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씨피유 인텔 십사 세대 아이 세븐 일사칠공공 에이치엑스를 탑재하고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 에스에스디 일 테라, 램은 삼십이 기가, 오에스는 윈도우 십일홈을 장착했는데요. 이 정도 스펙이라면 비싼데 싼 가격 대비 성능은 준수하다고 할 수 있어요. 게다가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와 사백 니트 밝기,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고성능 노트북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 정도면 triple A급 게임들을 모조리 다 박살낼 수 있는 스펙이에요. 배그는 물론 넉넉한 램으로 최근 엄청난 이슈인 팰월드까지 안정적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이 점 영구 킬로그램, 일 점 구구 센티미터의 슬림한 바디로 사진, 영상 편집, 일러스트 같은 전문 작업도 편안하게 가능하죠. 이 제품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멋있는 노트북이에요. 오멘에서도 가장 좋고 비싼 돈값을 하는 노트북이죠. 참고로 십삼 세대 씨피유 장착한 이공이삼 모델도 아직 이백만 원대 밑으로는 내려간 적이 없을 만큼 오멘의 자존심 같은 플래그십 제품입니다. 보통 게이밍 노트북도 다 좋은데 하나가 아쉬워 뒷판 따고 램을 추가하거나 에스에스디를 추가하면서 사용하는데 이 제품은 그럴 필요 없이 충분한 스펙이고 윈도우 십일홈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한 번에 좋은 거 사서 오래 쓰는 그런 노트북이에요. 노트북을 용도에 따라서도 추천드리곤 하는데 이 제품은 어디에나 다 좋아서 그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모델은 에이서의 기함 에이서 프레데터 헬리오스 십육입니다. 얼마 전 예약 판매 백팔십만 원대였는데 가격을 깨고 백칠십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에이서에서 최상급 모델로 거의 데스크탑에 준하는 성능을 가졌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삼 세대 끝판왕인 일삼구공공 에이치엑스를 탑재했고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지피 백사십 와트, 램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로 준수하고 오에스는 프리도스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칠공 탑재 고성능 노트북에서는 최상급 라인이에요. 모든 스펙이 최고 수치를 가졌는데요. 인텔 십사 세대의 새로운 씨피유가 출시한 시점에서 십삼 세대와 사공칠공의 조합으로 예약 판매를 걸어버린 에이서의 자신감이 돋보이네요. 십육 인치 화면 크기의 아이피에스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오백 니트 밝기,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과 G-Sync도 지원하는 데다 Liquid Metal Thermal Compound 구현으로 거의 최고 수준의 쿨링 성능을 가졌습니다.
배그, 사이버펑크, 팔월드까지 최신 triple A급 게임은 말할 것도 없이 최상의 환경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앞서 말씀드린 고품질의 디스플레이로 디자인, 영상 편집 같은 전문 작업에도 탁월한 모습입니다. 부가 기능도 잘 담았는데 썬더볼트 포를 지원하는 C타입 포트 두 개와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리더기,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까지 지원합니다. 이 정도면 데스크탑 대신 사용하는 메인급 노트북으로 보는 게 맞아 보일 정도네요. 어렵게 찾은 단점이라고는 무게가 이 점 육 킬로그램으로 다소 무거운 편이지만 이 정도 고성능 노트북은 시즈 모드가 국룰인 점을 감안하면 성능만큼 무겁다 정도로 이해되는 무게입니다. triple A급 고사양 게임, 전문 작업, 프로그래밍 등 사실상 모든 방면에서 대응 가능한 노트북입니다. 메인급의 강력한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폼이 좋은 엠에스아이 제품들과 백만 원 초반의 찐가성비 제품, 그리고 거인 같은 알티엑스 사공칠공 끝판왕 모델까지 정리해봤습니다. 꼭 쿠팡에서 사지 않으셔도 좋으니 좋은 제품 최저가로 저렴하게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의 가격을 가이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시면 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리뷰하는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